저처럼, 특히나 저처럼 사십 대를 지나고 오십 대, 육십 대를 살아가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이제 내가 나이가 사십 대가 지나가서 인생 후반부로 가는데 뭘 또 새로운 매뉴얼을 가지냐, 뭔가 새로운 목표를 또 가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옛날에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한 이십 대 초반을 생각해보면 이십 대 초반에는 그래도 나름대로 내 마음속에 각자의 매뉴얼이 장착돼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과거를 돌아보면 그러잖아요. 뭐 나는 어느 대학을 가야 되겠다, 혹은 어디를 졸업해서 내가 어느 회사에 취업을 해야 되겠다, 혹은 나는 어떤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각자만의 내 마음속에 어떤 그림들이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매뉴얼이죠. 그 레고 매뉴얼들을 각자 마음속에 품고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살다 보면 어느샌가 나이 마흔을 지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인생 중반부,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매뉴얼은 완성이 됐잖아요. 마지막 페이지를 내가 봤단 말이야. 이미 마지막 페이지가 완성된 지가 한참 지났어. 막 내가 꿈꾸던 그런 미래와는 지금 현재가 너무 달라. 내가 내 마음속에 이십 대 때 품고 있었던 뭔가 레고 매뉴얼은 멋진 스포츠카였는데 그냥 내가 막 조립을 하다 보니까 웬걸 그냥 조그만 그냥 소형 차가 완성이 된 거죠. 내 마음엔 들지는 않아, 물론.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미 내 인생은 그렇게 완성이 되어버린 걸요. 나이 마흔 살이 돼보니까 이제 알았던 거지. 아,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자동차가 이것이었구나. 그리고 이미 완성된 지도 한 십 년 넘었어, 그 차가. 그러니까 맨날 그 차를 보면서 그냥 그래, 이 레고라도 어디야, 이거라도 가지고 놀자 이러면서 다 매뉴얼은 이미 해질 대로 해졌어. 너덜너덜해져, 그 너덜너덜해진 그 매뉴얼을 가슴에 품고 하루하루 살아간단 말이죠. 그 조그만 가-, 자동차를 가지고 놀면서. 그런 분들이 저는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 현재 사십 대의 모습이 저는 그래도 제가 원했던 모습에 가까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불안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장난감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그리고 내 미래에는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고장나고 약해질 거라는 걸 알고 있죠. 이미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설명서도 다 해지고 뜯어지고 흐려졌어요. 매뉴얼도. 비록 나이 마흔 살이 지났지만 나는 새로운 레고를 다시 마음속에 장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활용한 그 도구가 바로 유튜브인 것이죠. 유튜브가 그냥 단순히 야 유튜브 한번 해봐, 주변에서 야 유튜브 하면 뭐 대충 용돈벌이 정도는 된다더라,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나의 인생 후반부를 위한 새로운 레고를 다시 구입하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크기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분들이 많은 거죠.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큰 레고를 가지고 싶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중간 사이즈, 어떤 사람은 작은 사이즈의 레고를 새로 원할 거예요.
그런데 어떤 크기의 레고를 정해서 시작을 하셨든 저는 일단 마음속에는 새로운 레고를 만들겠다는 그 마음으로 막 두근두근 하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레고 선물을 받았을 때 그 마음처럼 제 아내는 레고를 너무 좋아해서 매번 레고 제가 선물을 해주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신이 나해요. 그 레고를 딱 받았을 때 그 느낌을 이제 또 받는 거죠. 우리가 이십 대 초반에 가졌던 그 나의 설레임 그리고 가슴 벅참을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많은 분들이 느끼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레고의 완성품을 되도록이면 우리가 이십 대 때 후회를 한번 해봤잖아요. 그때 레, 내가 원했던 레고의 모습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사십 대에 지나면서 내가 두 번째로 만들 레고는 훨씬 더 크고 웅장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완성했을 때 그 완성 작품이 내 마음에 쏙 들었으면 좋겠는 거지. 그래, 내가 원했던 레고가 바로 이거야. 이 레고가 내가 진짜로 바랬던 그거지 라고 내가 내 나이 오십 혹은 육십이 됐을 때 그때 완성된 그 레고를 바라보면서 진짜 만족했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래, 내가 진짜 이걸 위해서 인생 산 거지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인생을 살면서 성공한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거쳤다라고 생각해요. 대부분 자기가 마음속에 첫 번째로 목표했던 것들은 한 번 목표로 성공한 사람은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다 읽어봐도 자기가 첫 번째로 도전했던 건 대부분 실패하고 자기가 그 쓴맛을 보고 다시 늦은 나이지만 재도전 재도전해서 성공하신 분들의 스토리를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분들이 나의 두 번째 레고를 마음속에 심는 걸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공통점인 거죠. 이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래, 난 아직 늦지 않았다. 어, 내 인생 아직 안 끝났다. 내 인생의 레고 내가 이 조그만 자동차 하나로 만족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만이 정말 내가 원하는 그 레고를 최후에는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새로운 레고 매뉴얼을 내 마음속에 장착을 하는 그 순간 내 마음속에는 한 가지 단어가 떠오릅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희망이라는 단어예요. 내 삶에 이제는 다시는 없을 것 같았던, 예, 내가 살면서 다시는 왠지 볼 것 같지 않았던 그 단어, 그 희망이라는 단어가 다시 내 가슴을 불태우기 시작합니다. 예, 어 그래, 내 인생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희망이라는 단어 하나를 마음에 품고 다시 내 아이의 하루를 재설계, 완전히 밑바닥부터 다시 재설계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게 다시 재설계한 나의 하루하루를 내가 온전히 풀 파워로 다시 달릴 수 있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저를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 나이에 다시 그걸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냐라고 생각할 정도로 제가 엄청나게 일관된 속도로 이렇게 달려나갈 수 있는 것은 마음속에 그게 있거든. 희망이라는 그 단어가 과거에 없었던 그런 단어를 마음에 품은 지가 너무 오래전 옛날이라 까먹었어. 하지만 그 희망이라는 단어가 다시 내 가슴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새로운 엔진을 장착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에너지원들이 막 공급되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에너지가 다시 살아나요. 제가 영상 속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듯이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엄청난 속도로 달려나가면서도 제가 전혀 힘들지 않아요. 예. 전혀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이런 느낌을 아예 못 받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엄청난 에너지가 느껴져요. 제 안에서요. 예, 제 안에서 엄청난 에너지들이 막 솟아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오히려 이렇게 발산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예, 그 에너지를 믿고 있는 거죠, 저는. 그 희망의 에너지를 가질 수 있으려면 내가 새로운 레고를 가질 때 그 소년의 마음처럼 완성된 페이지를 내가 정말로 미래에 내가 원하는 그런 희망을 내가 마음속에 품으려면 적당한 목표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적당히 레고 한 열 몇 페이지 지나면 완성되는 그 작은 사이즈로는 그 동력이 만들어지지를 않거든요. 왜냐면 조금만 하면 그거 다 만들어지는데 그 완성된 게 내 마음에 들 리도 없고 결국에는 아, 내가 다시 도전했지만 얻은 건 고작 이거였어, 이런 느낌만 들 뿐이에요. 또 실망한다고. 인생 후반부가 그렇게 되면 내 과거에 했던 그 불만족스러운 삶을 또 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제가 내가 인생에서 단 한 번도 설정해 본 적 없는 나의 미래를 설정해 보라는 거예요. 뭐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다들 막 안 하려고 해. 막 겁을 내. 아우, 내 나이에 그렇게 되나? 아우, 난 이제 뭐 나이가 오륙십인데 내 나이에 그건 너무 무리야. 나는 눈도 잘 안 보이고 체력이 약해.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요즘 백 세 시대잖아요. 내가 앞으로의 삶이 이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이 될지 어떻게 알아요? 나머지의 내 삶도 오늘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미래의 나의 모습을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내가 결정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끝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유튜브를 시작한 목적이 그거잖아요. 내가 그냥 지금 살고 싶은 대로 그냥 살면서 인생을 마감하고 싶었으면 유튜브를 안 했겠지. 예. 근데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뭐예요? 지금하고 뭔가 바꾸고 싶은 거잖아. 지금의 삶을 뭔가를 변화를 주고 싶다면 최소한 목표를 더 높게 잡으셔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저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유튜버 분들에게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유튜브 활동을 할 때 그냥 적당히 이 정도면 됐지 뭐 라고 생각하시면서 유튜브 활동을 절대 안 하셨으면 저는 좋겠어요. 명확한 나의 목표를 정확히 설정하고 나는 뭐 오 년 뒤 혹은 십 년 뒤에 이렇게 되겠다라고 설정을 하신 다음에 유튜브 활동을 하신다면, 얼마 전 제가 미스터비스트 이야기를 했듯이 내가 어떤 미래의 모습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미스터비스트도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잖아요. 왜냐면 행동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가 컨텐츠를 아예 다 바꿔버렸잖아요. 왜냐면 지금처럼 해서는 본인이 상상한 미래의 자기의 모습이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본인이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컨텐츠로는 안 된다는 걸 본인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과감한 컨텐츠를 시도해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과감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역시나 과감한 미래의 목표의 재설정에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도 미래의 내 가슴 속에 나의 꿈의 미래 유튜버의 그 모습을 심으신다면 저는 분명히 그것과 가까운 나의 모습이 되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벤자민 하디는 책 속에서 계속 강조하거든요. 인생은 역순이라고 말이죠. 최종적인 목표에서 거꾸로 계산을 하면 지금 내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는 최종적인 나의 미래에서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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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를 계속 내려와 보면 지금 내 모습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오늘에 어떻게 사느냐가 아니라 미래의 나의 모습에서 거꾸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미래의 목표를 정확히 세워야만 오늘의 내가 할 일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이걸 거꾸로 페이지를, 레고 페이지를 거꾸로 넘기라는 거지. 저는 이 개념, 이 말이 저는 너무나 마음속에 와닿아서 아, 그래, 이거다. 이 말을 내가 해봐야 어떤 영향력이 있겠어요. 저는 고작 일개 유튜버일 뿐인데요. 그런데 이 벤자민 하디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책 속에서. 이런 이야기는 근데 벤자민 하디뿐 아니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했었기 때문에 저처럼 이런 분들의 말씀을 그냥 넘겨짚지 마셔라. 내 말이 아니에요. 내 말이 아니라 이런 성공하신 분들의 말씀을 절대로 그냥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한번 해보셔라 라고 저는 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초반에는 매우 잔잔하게 <laughs> 시작했지만 후반부에는 제가 막 목소리 톤을 또 올리게 되었네요. 제가 목소리 톤을 언제 올리는지 아시겠죠? 제가 평소 때 생각을 엄청 많이 하고 제 마음속에 너무나 많이 담고 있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꺼낼 때면 저는 막 흥분해요. 왜냐면 제가 그 에너지로 가득 차 있거든요. 누군가 저를 탁 찌르면 바로 나올 정도로 강해요. 누군가가 제가 가만히 있는데 저에게 어떤 질문을 탁 했다. 그럼 무조건 이 이야기가 막 나올 정도로 저는 요즘에 완전히 이런 에너지로 가득 차 있거든요. 인생을 어떻게 하면 더 성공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해요. 매일매일. 그 고민과 생각과 행동이 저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고 저는 완전히 생각하거든요. 예, 지금도 이미 너무 많이 바뀌었긴 하지만 앞으로는 더 많이 그것도 과감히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도, 저도 이렇게 하잖아요. 예, 저보다 어리신 분들 아마 되게 많을걸요? 제가 오늘 올해 나이가 마흔일곱 살이니까 저보다 어리신 분들 분명 엄청 많죠. 저보다 물론 많으신 분들도 계신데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저보다 어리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하루 빨리 목표 재설정하셔서 인생을 좀 더 내가 멋진 삶을 살 수 있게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